안녕하세요. 11월 11일, 네, 빼빼로데이입니다. 빼빼로데이. 네, 빼빼로 많이 팔리겠네요. 네, 빼빼로, 네, 선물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금일 아침부터 그죠? 어제 3분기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아침부터 해당 증권사들, 네, 실적 보고서 및 뭐 또 나왔죠. 4분기에 대한 실적, 아니, 3분기에 대한 실적 부분이랑 4분기에 대한 전망 부분 나왔는데요. 일단 세 개 증권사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실적 보고서 신한, 그리고 유진, 그리고 하나 해서 세 개 증권사 리포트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신한입니다. 셀트리온, 네, 코로나19에 가려진 본업에 대한 고민해서 네, 매수는 유지, 그리고 현재 주가 21만 4천원, 목표 주가 26만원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 부분이죠. 상승 여력 21%대 있는 부분이고요. 신한투자 같은 경우에는 뭐 가장 어떻게 보면 업데이트가 빠르죠. 그래서 지난번 3분기 계약 공시 때 그죠? 다시 한번 좀 목표가 조정을 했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대략 부합했죠. 신한 컨센서스도 그때 한 4천억대, 그리고 영업이익은 1,400억대 예상을 했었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셀트리온 매출 4천억대 나왔고, 그죠? 영업이익은 조금 더 높게 나왔죠. 1,640억 해서 그대로 목표가가 유지되는 부분이었습니다. 3분기 네, 당사 추정치 부합했다. 믹스 개선으로 네, 40%대 영업이익률 40%대 회복했다. 그리고 4분기부터 진단키트 매출 큰 폭 반영으로 고성장할 것이다. 렉키로나도 네, 기대가 된다 라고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4분기부터 그죠? 4분기부터 진단키트 매출 큰 폭 반영, 고성장, 렉키로나도 기대한다. 진단키트 가세로 실적 성장 긍정적이나 바이오시밀러 고민은 여전하다라고 해서 네, 이동건 신한투자증권에서 올려준 부분이고요. 일단 뭐 3분기 매출 부분은 다 아시죠, 그죠? 뭐 매출 4천억대, 그리고 영업이익 1640억대. 그래서 신한 컨센서스에는 어느 정도 부합했던 부분이었고, 영업이익은 뭐 좀 높게 나왔던 부분이었고, 네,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전년 동기 대비 감소했으나 영업이익률이 40%대를 회복했다는 점이 긍정적이다. 영업이익률 40%대 회복의 배경에는 고마진의 트룩시마 매출이 견조한 수준을 유지한 가운데 램시마 IV의 국내 사이트 생산분의 판매 비중 확대로 매출 원가율이 개선됐기 때문이다. 그래서 전분기에는 37%대였죠. 그래서 영업이익률 37%대에서 40%대, 네, 전분기 대비 회복했다는 부분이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재고 수준이 높은 램시마 SC 매출은 발생되지 않았으며, 셀트리온 헬스케어 재고 수준 6천억에서 7천억 정도로 이야기하고 있죠. 출시 초기인 유플라이마 역시 매출이 없었다. 그래서 유플라이마 매출도 생기겠죠. 네, 곧. 4분기부터 진단키트 매출 큰 폭 반영 고성장 해서 렉키로나도 기대한다고 되어 있고요. 4분기 연결 매출액은 매출 한 대략 7천억대 해서 전년비 40% 늘어나는 부분이고요. 영업이익 2,500대 해서 전년비 56% 늘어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년비 상으로 보면 그죠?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연간 실적은 조금 이따 보여 한 1,800, 한 2천억 한텐데 아니 2천억이란다. 2조대 조금 왔다 갔다 하는 부분. 지난 9월 미국 국방부와 공급 계약을 체결한 진단키트 매출의 반영이 본격화될 전망이다. 해서 최대 금액 그죠? 7,300억대. 계약 기간 2022년 9월까지 지난 10월 말 셀트리온 USA의 1,674억 규모 진단키트 공급 계약 맺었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셀트리온 USA가 직접 판매가 돼야 이제 매출로 잡히는 부분이고요. 2022년 역시 진단키트 매출 반영 폭이 확대되며, 진단키트 어제 네 가지가 있었죠. 그죠? 일단은 디어트러스트 전문가용, 그리고 디어트러스트 홈테스트용, 그리고 항체 검사용, 그리고 듀얼 할 수 있는 거 그죠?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랑 코로나 부분이랑 같이 동시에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진단키트 네 가지 부분이 있었죠. 2022년 역시 진단키트 매출 반영폭이 크게 확대될 예정이며 2021년 매출액 대비 약 10% 증가할 전망이다. 다만 진단키트 매출은 파트너사와 수익 배분이 이뤄지고 공공부분 공급의 경우 상대적으로 수익성이 낮은 만큼 영업이익률 하락은 불가피하다. 네, 이거 맞는 부분이고요. 한편 코로나19 항체치료제 렉키로나의 연내 유럽 정식 품목 허가가 예상된다. 최근 CHMP의 안건으로 상정된 것이 확인됨에 따라 11월 중 허가 권고 의견 수령, 12월 중 품목 허가가 이루어질 전망이다. 네. EMA, 네, 프레스 브리핑 방송상으로 보면 그죠? 11월 말까지 두 개 치료제 승인된다고 이야기했던 부분이라서 그게 더 신빙성이 있죠. 그래서 11월 달 안에 승인이 될 겁니다. 정식 승인. 다만 최근 공개된 이거는 의미 없는 부분이고요. 아무 상관없다고 제가 영상으로 설명을 해드렸죠.
진단키트 가세로 실적 성장 긍정적이나 바이오시밀러 고민은 여전하다 해서 진단키트 매출의 본격적인 가세로 전사 실적은 견조한 성장세를 유지할 전망이다. 다만 본업인 바이오시밀러 매출의 성장성에 대한 고민은 여전하다. 주요 품목들의 성장이 둔화된 가운데 2022년 예정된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는 이미 경쟁사들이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으며 램시마 SC 재고도 여전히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는 만큼 대안이 필요하다. 네, 대안 필요하죠. 사실 부분이니까, 그죠? 그래서 뭐 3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은 뭐 계속 말씀드렸으니까 다 아시고 계시는 부분이고요. 어닝 쇼크 부분이었습니다. 그죠? 이제 연결 실적 추이 전망. 네. 이제 3분기 그죠? 대략 4천억대 예상하고 있는 부분인데 신한에서는 4분기 때는 대략 7천억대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1년 대략 한 2조 조금 안 되죠. 1조 9,800 정도 해서 신한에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 매출 쪽에 대한 부분은 렉키로나주 매출 여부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생기겠죠. 변동성이 많이 생길 겁니다. 그죠? 일단 한번 보시죠. 네. 렉키로나주만 1분기 때 네, 90억. 네, 단위가 10억 단위니까요. 네, 90억. 2분기 때 340억. 그리고 3분기 때 20억. 20억 나왔네요. 20억. 그리고 4분기 때 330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4분기 330억. 너무 터무니없죠. 그죠? 네, 아주 그냥 매출 없는 걸로 본 부분이죠. 해서 말 그대로 렉키로나주 매출이 얼마냐에 따라서 이 예상 매출 부분은 확 바뀔 겁니다. 해서 신한에서는 네, 올해 렉키로나주 매출을 대략 780억 예상하고 있고 내년에는 대략 한 1000억대 정도 예상하고 있네요. 뭐 아무튼 말 그대로 그죠? 잘 되면 정말 대박입니다. 그죠? 근데 만약에 잘 안 되면 뭐 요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네, 아무튼 잘 될 겁니다. 그죠? EMA도 이제 승인 나고 유럽, 미국 마찬가지 부분이고 했어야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렉키로나주 신한에서는 렉키로나주 매출 예상치를 대략 올해 780억으로 보고 우리 셀트리온의 예상 매출 2조 조금 안 된 1조 9천억대를 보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 네, 3분기 때 1640억 나왔죠. 네, 4분기 때 2500억대 해서 2021년 예상 매출 7900억대, 영업이익은 7900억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 기준상으로, 그죠? 2020년 매출은 1조 8천억대에서 1조 9천억대로 뭐 좀 1,000억, 1,500 가까이 늘어나는 부분이고, 그리고 영업이익 7,100대에서 7,900대 해서 한 800억대 늘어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렉키로나주 매출 여부에 따라 엄청나게 변동성이 생길 것입니다. 셀트리온 실적 추이 전망 해서 17년부터 24년까지 말 그대로 예상 부분이고요. 매출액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부분. 상대적으로 영업이익은 조금씩 완만하게 매출액보다는, 그죠? 그리고 영업이익률 또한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것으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뭐 미국 인플렉트라 처방 추이, 뭐 어제 실적 보고서 상에도 잠깐 있었죠. 네, 미국 인플렉트라, 네, 우리 여기 파란선 부분이죠. 파란선 21%대 시장 점유율 차지하고 있는 부분, 가장 네, 선두 부분이고, 그죠? 그리고 네, 트룩시마 여기 파란선 23%대 차지하고 있는 거. 네, 룩시엔스가, 그죠? 꾸준하게 더 우리보다 33%, 거의 10%가량 더 점유율 자체가 더 높습니다. 우리 23%, 룩시엔스 33%, 그리고 유럽 점유율 추이, 네, 램시마 53%, 그리고 네, 트룩시마 40%, 허주마 13%대 점유율, 램시마는 절반 뭐 항상 넘고 있고요, 그죠? 그리고 미국의 네, 이거는 베바치주밥, 이게 어떤 거죠? 이게 아바스틴인가요? 이 부분은 제가 지금 잘 몰라서, 네, 아바스틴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아바스틴일 겁니다. 그래서 네, 이 부분 좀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고, 네. 그래서 뭐 아무튼 신한에서는 그죠? 뭐 아까 요거는 별도 부분이고, 이거는 뭐 저희가 다 설명을 해드렸던 부분이었고, 해서 신한에서는 네, 올해 예상 매출을 2조 원 조금 안 되는, 그리고 영업이익 한 7,900억대 예상하고 있습니다. 렉키로나주 이로 인한 변동성이 가장 큰 부분이겠죠. 네, 다음은 이게 어디 거였죠? 네, 다음은 KTB입니다. KTB 투자증권. 네, 이지수 3분기, 4분기를 기다리자 라고 해서 네, 매출 포트폴리오 내 제품 구성 변화와 테바양 CMO 매출 인식 시점 이연으로 시장 컨센서스 하회가 되었다. 그래서 3분기 때 <clears throat> 네, 3분기 때 뭐 공급은 계약은 나왔던 부분이었죠. 근데 그게 이제 4분기 때로 매출이 잡히는 부분이고요.
이거는 어차피 약간의 보면 큰 영향은 아닙니다. 제가 봤서는 이거는 약간의 회사에서 그죠, 핑계거리로 좀 이렇게 찾은 부분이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3분기 말 끝날 때쯤에 테바 계약 공시가 나왔던 부분이었죠. 그러면 말 그대로 3분기 때는 원래 그렇게 별로 원래 처음부터 3분기 때 그렇게 반영이 크게 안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아무튼 이 부분은 그죠, 매출이 어닝 쇼크 쪽으로 나오다 보니까 약간의 핑계거리로 찾은 부분이 아닐까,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 부분이고요. 3분기 실적 부진에 따라 연간 실적 추정치 하향 조정으로 목표 주가 28만원으로 하향 조정했다. 인플렉트라의 미국 마켓 쉐어 성장과 유플라이마의 first move 효과에 따른 매출 성장 기대가 되는 부분이죠. 일단 유플라이마 그죠, 4분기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이 발생이 되겠죠. 그리고 아바스틴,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 등 후속 제품의 개발이 이어지고 있어 투자 의견 buy로 유지했다. 4분기 때 테바양 CMO 관련 매출과 코로나 항원 진단키트 디아트러스트의 매출이 발생할 예정이다. 또한 코로나19 치료제 렉키로나주의 EMA 허가에 따른 긍정적 실적 성과가 기대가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3분기 쪽에 대한 부분은 그죠, 뭐 똑같은 내용 부분입니다. 다 나왔던 부분이었고, 뭐 신속 진단 키트 알고 계시다시피 3분기 때 공급 계약 체결했으며 계약 기간 1년, 그래서 2020년도에도 발생할 예정이라는 부분. 그리고 코로나 치료제 렉키로나주는 11월 중, 그죠? 11월 중입니다. 아까 신한 이동건 12월 이야기했죠. 11월 안에 다 될 겁니다. 11월 중 유럽 허가가 예상되고 유럽 허가 시 유럽뿐만 아니라 중동, 동남아 등 기타 국가와도 계약이 체결될 것이다. 네, 맞는 부분이고, 3분기에 공급되지 않았던 램시마 SC와 유플라이마의 경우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판매 성과에 따라 달라질 것으로 전망되는데, 네, 맞죠? 램시마 SC 재고 6, 7천억대 가지고 있다 그랬죠? 코로나 팬데믹으로 지연되었던 입찰 시장 활성화와, 네, 팬데믹으로 지연되었던 입찰 시장 활성화와 직접 판매가 예상되는 2022년부터 매출 발생할 전망이라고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KTB 쪽에서는 원래 그죠? 3분기 매출액을 5,700억대, 이건 원래 한참 전에 목표가 세웠던 부분 5,700억대 나왔는데, 4,000억대 나왔죠. 4분기 때는 7,100억대를 예상하고 있는 부분인데 4분기 때 5,900억대로 봤습니다. 아까 신한에서는 그죠? 6,900억대 정도로 본 부분이었죠. 네, 해서 뭐 신한 대비해서는 4분기 일단은 1,000억 정도 약간 낮은 부분이고요. 그러면 연간 실적에 대한 부분, 원래 KTB에서는 2021년 연간 실적 2조 5천억 받습니다. 그죠? 초반에는 대부분 이렇게 봤습니다. 렉키로나주 매출 기대감도 있을 거죠. 2,500억대 영업이익 1조대를 봤는데요. 변경 후 매출액 1조 8,800, 2020년 매출이랑 비슷하죠. 1조 8,800에 영업이익 7,400. 마찬가지 2020년 영업이익이랑 비슷합니다. 2020년 영업이익 아까 7,100억대였죠. 부분했죠. 해서 KTB는 그죠? 1조 8천억에 7,400억을 예상을 한다는 그런 레포트를 내놨네요. 그리고 일단 rekirona, 이게 또 가장 중요하죠. rekirona 매출을 어떻게 받느냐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1년 9월 달에 이것도 10억 단위 90억, 340억 나왔습니다. 3분기 때 하나도 없다고. 아까 3분기 때 신한에서는 좀 있었죠. 신한에서는 조금 있었습니다. 그죠? 예, 20억. 20억 정도 있었습니다. 네, 신한에서는 20억 정도가 있었던 부분이었는데 KTB 쪽은 아무것도 없네요. 어느 것이 맞는지는 제가 봤을 때는 어제 3분기 때, 그죠? 3분기 때 어제 셀트리온 회사의 실적 보고서상에서 렉키로나주 매출 비중이 1% 미만이었습니다. 아예 없는 건 아니었고 1% 미만대라고 하면 신한의 20억대 요게 좀 맞는 부분 같습니다. 1% 미만. 아까 KTB에 아예 없다. 요거는 조금 틀린 부분으로 제가 판단하고 있고요. 그 기준은 회사의 그 실적 보고서 기준 4분기 때 90억을 예상했습니다. 신한에서는 330억 예상하고 있죠. 신한이 그나마 조금 더 많이 봐주고 있네요. 아무튼 그거는 그죠? 아무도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터지면 크게 터질 거고, 그죠? 해서 신한 330억, 이게 약간 KTB에서는 90억 정도 예상하고 있는 부분이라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21년 예상 매출 KTB에서는 1조 8천, 영업이익 7,400대 해서 렉키로나주 530억대, 530억대 매출을 예상, 530억 근거로 해서 1조 8천억대가 나온 부분입니다. 나머지에 대한 부분은 보실 필요는 없고요. 다음은 유진투자증권, 투자의견 buy, 목표주가 30만원. 한병화, 3분기 부진한 외형, 마진율 개선은 긍정적이다. 마진율 개선 긍정적이죠.
셀트리온의 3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각 4천억과 1,600억대 해서 대폭 하회했죠. 어닝 쇼크 부분. 전년 대비 매출액과 영업이익도 27%, 33% 감소했고 실적 부진의 원인, 마진이 상대적으로 높은 램시마 SC 매출이 없었다. 테바 CMO도 4분기 이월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률이 다시 40%대로 회복된 것은 수율 향상으로 인한 동사의 높은 원가 경쟁력을 확인한 것으로 판단한다. 네, 램시마랑 약간 트룩시마 영향이라고 아까 설명이 되어 있었던 부분이었고요. 코로나의 영향 집중한 후폭풍. 렉키로나의 EMA 승인 권고가 임박했다. 네, 11월 달 됩니다. 그죠? 하지만 코로나 치료제 개발, 허가, 생산에 집중하면서 동사의 단기 펀더멘탈은 약화되었다. 맞죠? 네. 공장 생산 포트폴리오 조정으로, 그죠? 기존 제품 생산이 좀 어려웠죠. 렉키로나주 생산하느라. 생산 여력이 부족해 외부 CMO 물량을 늘렸고, 네. 생산 여력이 부족해 외부 CMO 물량을 늘렸다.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렉키로나주 때문에, 그죠? 그룹의 역량이 이 부분에 집중되면서 본업인 바이오시밀러 사업의 성장 모멘텀이 상대적으로 낮아졌다. 물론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 승인받은 소수의 글로벌 업체로 위상이 높아진 것은 중장기적으로 보면 큰 자산은 얻은 것이다. 다시 본업에 집중하면 과거의 성장세를 충분히 회복할 것으로 판단한다. 그래서 램시마 SC의 boom up을 기다리며 램시마의 유럽과 미국 점유율 각각 53, 21%로 강세를 이어가고 있고, 네, 트룩시마도 40%대, 미국 24%대 성장세가 이어지고 있다. 동사 펀더멘탈의 회복은 예상 대비 부진했던 렘시마 SC. 이게 문제 부분입니다. 아까 재고, 그죠? 헬스케어 쪽에 재고 6, 7천억대 가지고 있다 그랬죠? 램시마 SC의 판매가 언제쯤 활성화되느냐에 달려있다. 유럽 시장에서 확산세가 확인되면 2023년 이후 미국 시장 진입으로 가장 매력적인 성장 동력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네, 그죠? 2023년, 네, 램시마 SC. 램시마의 미국 점유율이 최근 급상승하고 있는 것은 SC의 잠재 수요자들이 증가하고 있는 것이어 긍정적이다. 동사에 대해 투자 의견 buy를 유지하나 목표 주가는 40만원에서 30만원으로 하향했다. 네, 아무튼 여기 유진이었죠. 유진투자증권에서도 그죠. 네, 말 그대로 기존의 예상치가 한참 전에 한 상태에서 업데이트가 안 된 부분이라서 목표가가 하향된 부분입니다. 램시마 SC에 대한 눈높이를 낮춘 것으로 반영했기 때문이다. 예. 보시면 그죠? 3분기 유진에서 5,600억대 예상했습니다. 실질적으로 4,000억대 나왔죠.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났죠. 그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 네, 3분기 2,300억대 예상했는데 1,600억대 나왔던 부분이었고요. 그래서 4분기 예상치, 네, 유진에서는 5,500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까 신한이 6,900대 였죠? 6,900대였고 KTB가 5,900대였나요? 네, 아무튼 그렇고 유진에서는 5,500대 해서 신한이 가장 높네요. 세계 증권사 중에서는. 해서 네, 유진에서는 5,500억대, 영업이익 네, 2,000억대를 예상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네, 2021년 예상치 네, 1조 8,400, 작년에 1조 8,400 해서 조금 빠집니다. 영업이익은 조금 늘어나는 부분인데요. 예상치, 매출 예상치에 대한 부분은 좀 빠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간혹씩 말씀드렸던 렉키로나주 매출 4분기 때 없으면 그죠? 요 정도 나올 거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요 정도 수준. 요 정도 수준. 요번 조금 더 잘 나올 수도 있고요. 아무튼 네. 유진에서는 매출액은 작년 매출액보다 조금 빠지고 네, 영업이익은 조금 늘어나는 것으로 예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그 rekirona 매출을 얼마나 받느냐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1분기 때 100억, 2분기 때 네, 90억. 여기는 렉키로나랑 기타 매출이 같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라서요. 순수하게 rekirona 매출은 좀 발라내기가 힘드네요. 해서 대략 1,500억대 기타 매출이랑 합쳐져 가지고, 해서 세계 증권사 보면 그죠? rekirona 매출 뭐 암튼 되게 너무 보수적으로 봤습니다. 네, 신한이 그나마 가장 좀 높게 봤죠, 그죠? rekirona 매출 330억대. 네, 신한이 330억대로 제일 많이 봤고요. 네, 아무튼 그 나머지 네, 아까 유진이랑 KTB는 렉키로나주 매출 자체를 아무튼 별로 없는 보수적으로 본 부분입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4분기 매출액, 그죠? 4분기 매출액은 렉키로나주 매출이 얼마나 터지냐에 따라서 변동성이 엄청 커질 겁니다. 그죠? 그래서 유진 5,500억대 예상했고, 신한 6,900대 예상했고, 네, KTB가 4분기 예상액이 5,900억대였죠. 신한 6,900, KTB 5,900, 그리고 유진 5,500. 암튼 렉키로나주 성공 여부에 따라 모든 것이 판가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네, 신한투자증권의 보고서, 그리고 KTB투자증권, 그리고 유진투자증권의 실적 보고서를 보셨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